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사일 월요일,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요엘 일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말하고 그 자녀는 후세에 말할 것이니라. 팥중이가 남긴 것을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아멘. 죄, 치명적, 파괴적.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이는 요엘 시대에 임한 메뚜기 재앙이 얼마나 심각한 것이었는지 잘 보여줍니다. 여기에 보면 네 종류의 메뚜기가 나타나는데, 이는 당시 유다를 덮친 메뚜기 떼가 여러 종류의 메뚜기가 혼합된 메뚜기 떼였음을 반영하는 것으로 볼 수 있으며, 이 경우 각 종류의 메뚜기는 각기 다른 종류의 식물을 먹이로 삼았다고 이해해야 합니다. 메뚜기라고 해서 다 같은 식물을 먹는 것이 아닙니다. 아프리카의 초원지대에는 다양한 초식동물들이 섞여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처럼 한 곳에, 그들이 그처럼 한 곳에 공존할 수 있는 것은 그들이 식물로 삼는 풀의 종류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처럼 메뚜기들도 각기 그 종류에 따라 선호하는 식물이 다릅니다. 팥중이가 좋아하는 식물이 따로 있고 느치가 좋아하는 식물이 따로 있으며 황충이 좋아하는 식물이 따로 있습니다. 그리하여 유다를 덮친 메뚜기 떼에는 다양한 종류의 메뚜기가 섞여 있었지만 그들은 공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공존함으로써 유다의 식물들은 하나도 남기지 않고 완전히 초토화되고 말았습니다. 메뚜기 떼가 지나간 유다 땅에서는 포도나무도 사과나무도 석류나무도 무화과나무도 다 말라버리고 밭의 모든 곡식들도 하나도 남지 않았습니다. 이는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두려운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 잘 보여줍니다. 이는 달리 생각하면 죄가 얼마나 파괴적인 힘을 갖고 있는 것인지, 인생에 얼마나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하는지를 반영한 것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죄는 요엘 당시 메뚜기 재앙이 보여주듯 심각하고 처참한 결과를 가져오며 그를 통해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다 황폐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이는 성경에서 일관되게 강조하는 바이기도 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그들에게 축복으로 주어진 에덴 동산은 그들에게 축복으로 주어진 에덴 동산은 그들과 더 이상 상관없는 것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생명에서 떠나 죽음을 향해 나아가는 처참한 삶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노아시대 사람들의 극악한 범죄는 온 땅의 모든 것을 물로 쓸어버릴 만큼 처참한 결과를 초래하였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의 가증스럽고 추악한 범죄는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도 같은 아름다운 그 땅을 유황불로 초토화시키는 참혹한 결과를 초래하였습니다. 또한 남북 이스라엘의 범죄는 그 나라가 앗수르와 바벨론에 철저히 짓밟히고 파멸되게 하는 결과를 초래하였습니다. 실로 범죄는 그것이 무엇이든 이처럼 처참한 결과, 치명적이고 참혹한 결과를 초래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허무하게 하고 모든 것을 황무케 하며 모든 것을 다 빼앗기는 결과를 초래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이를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은 두말할 나위 없이 죄를 멀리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세상에 속한 이들, 죄를 고집하는 이들은 죄가 자신들에게 세상에서 더 많은 것, 더 부유한 것, 더 풍족한 것들을 가져다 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리하여 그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그 삶을 허망하게 만드는지를 모르고 아무렇지도 않게 죄를 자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님, 그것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 같은 행위입니다. 모래 위에 지은 집은 크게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죄와 관련된 삶을 사는 순간부터 그 삶은 비폐와 파멸을 향하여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즉 어떤 경우에도 죄를 가까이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십시오. 그것만이 참으로 우리의 삶을 가치 있게 하고 진정 풍요롭게 하는 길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말라기 사 장 일 절 말씀으로 오늘의 말씀 묵상을 이어갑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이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아멘.